교학사 한국사 교과서는 다른 출판사의 교과서와 함께 국사편찬위원회의 검정을 최종 통과했습니다. 물론 소소한 오탈자나 미비한 점이 발견될 수 있지만 이는 수정 보완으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번 교육부의 한국사 교과서 재검토 방침으로 인하여 실수와 오류 그리고 부정확한 문맥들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주어진 데 대하여 다행으로 받아들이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리의 자세가 교학사 교과서가 오류와 실수가 지나칠 정도로 많다는 것을 결코 받아들이는 것은 아닙니다.
교학사 교과서는 짧은 시간 내에 어려운 여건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점에서 교학사 교과서는 이제 막 걸음을 뗀 수준이라고 할 수 있으며 완성도가 떨어지고 미흡한 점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 298개 오류를 있다고 하는 그 문건을 만든 중심적인 단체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 백년전쟁이라고 하는 그 동영상을 만들어낸 그 민족문제연구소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보는 기준에 왜 맞지 않게 서술했느냐는 식의 어떤 그 문제를 삼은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건 당연히 그 사람들이 보는 시각하고 우리는 다를 수밖에 없죠. 바로 그러한 시각에 있어서는 우리는 절대 아무것도 바꿀 생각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백년 전쟁이 저는 분명히 이 대한민국의 해가 되는 그러한 그 동영상이라고 우리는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식의 것은 응하지 않지만, 그러나 사실이라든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표현, 그런 것들은 다 이번 기회에 보다 명확하게 이해될 수 있는 표현으로 다 바꾸겠다는 뜻입니다. 그런 친일을 미화한다, 전혀 그 서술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직접 확인하시고 오해를 풀으시기 바랍니다. 이 명성 그 황후 그 시해범에 대한 그 얘기는 그것도 이제 이 좀 와전된 그런 부분이 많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는데, 바로 그와 같은 식의 그 일본의 침략이 말하자면 우리 그 당시 국모를 살해할 정도로까지 이 침략 야욕이 강했다고 하는 것을 갖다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는데 취지가 있었던 것이지 다른 어떤 이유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괜히 불필요하게 또다시 우리를 비난하는 어떤 식의 그 소재로 활용될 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그거 교학사가 이 그 발행 검토를 발행 그 중지를 검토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교학사에 대한 노골적인 그 협박, 그다음에 이 불매운동, 그다음에 이 교학사 그 직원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이 불안감, 이런 것들이 배경이 된 것이지 다른 이유가 있지 않습니다.
그것을 지금 다 점검해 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이 교과서의 어떤 그 기여한 그 정도를 생각을 해볼 때 아마 이 모두가 결국은 이 교학사 교과서를 내는 것이 결국은 바람직한 방향으로다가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자분들은.